하나님께서 절기를 지킬 때 두 가지를 분명히 생각해라 라고 가르쳐 준 바가 오늘 본문 가운데도 나오는데, 성회로 모이라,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내가 바른 길을 달려가고 있는가, 가야 할 길을 달려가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를 돌아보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오늘 본문 23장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충성을 한다고 할 때 누구에게 충성해야 되겠냐는 거예요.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 왜 그분입니까? 고린도전서 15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을 하나님께 복종하게 하실 때는 아들 예수도 그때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신 그 하나님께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다. 만물의 주인이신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 충성해야 되지 않겠는가? 여러분, 때때로 주인이지만 충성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수록 충성됨이 깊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갈수록 더 충성됨이 깊어질 수 있다. 왜냐? 여호와는 목자이시죠. 목자는 양들이 다 잠든 그 깊은 한밤중에도 그 목자는 자지 않고 지키시는 분이 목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이, 그 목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할 때 그 하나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어찌 우리가 순종하지 않고 어찌 그리 그분께 충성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영역, 누구인지를 알아간다라고 할 때 내가 충성해야 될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함과 동시에 나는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를 뭐라고 말합니까? 스스로 종이라고 말합니다. 종은 누구입니까? 청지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진정한 지혜가 있는가? 진정한 그러한 진실성이 있는가? 질문해 봐야 돼요. 두 번째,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진실된 자의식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 제자로서, 그 백성으로서 과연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돌아봐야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섬기다가 이런저런 투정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은 그러지 않으셨고 신실한 제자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사는 줄 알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자기를 재발견하는 겸손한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신실하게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계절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